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운수야 어머한테 빙떡 먹으러 오렴 골라 빙떡이 뭐예요? 빙떡은 논빛 채소롱 복강 점지름 넣고 깬왕석강인행에 몸을 꾸로 얇게 탕 지정이네 뱅뱅몽개 빙떡이네 어머한테 먹으러 오렴 고르라이 네어 알았죠 운수야 할머니가 뭐하셔? 모르겠는데 뭐 말하나? 이거 빈떡 먹었어. 이거 봐봐. 뭔데 뭔데? 할머니가 이걸 말하신 거였네. 맞네. 맞네. 우리 엄마한테 이거 만들어 달라고 하자. 좋아. 좋아. 엄마. 엄마. 왜? 우리 이거, 이거 만들어, 만들어 보자. 빈떡. 할머니가 해준거 밖에 안먹어봤는데 그래 한번 해보자 곰비 해마놈 모물가루 횟가루 비골해마모가루어지난빈

오케이, 그렇지. 팅, 멀티. 훅! 붙어버린다. 오케이, 이제 뒤집어. 여기서 뒤집어. 쑥 넣어서. 뒤집어. 호! 어, 너무. 어. <불러> <불러> 그 못한게.